네, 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드입니다. 어, 지금 전농동 쪽에 LH 신축 투룸이 나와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러 현장 답사를 왔습니다. 이 매물 같은 경우에도 신축이긴 하지만 예전부터 나와 있던 매물이에요. 하지만 어, 이렇게 자세하고 솔직하게 제가 리뷰한 적은 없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오늘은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는 일억 이천에 사십만 원입니다. 어, 다소 좀 엘에이치를 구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 있지만, 어, 신축이라는 점과, 어, 또 이 위치에 있어서도 회기역과 청량리 사이에 있어서, 어, 이렇게 역과 별로 멀지 않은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거 환경이 너무 깔끔해서 이 회기역 평균 시세 투룸이 한 팔십만 원 이상, 어, 신축 같은 경우는 거의 구십만 원 이상 하는 것으로 보았을 때는 이 LH 일억 이천에 사십만 원은 그 평균 시세보다는 저렴하긴 합니다. 그러면 그 내부 모습을 한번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건물의 외부 모습입니다. 건물 바깥을 보시면 이렇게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주차가 가능하고요. 주차비는 월 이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위에 이렇게 전면과 후면에 씨씨티비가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깥으로 실외기가 나와 있습니다. 어, 총 이게 오 층 건물이에요. 자, 그럼 내부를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공동 현관문이 열리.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신축인 만큼 일 층부터가 느낌이 여태까지 봤던 엘에이치들과는 차원이 다르죠. 이렇게 보시면 화질이 거의 구 케이급으로 정말 씨씨티비 좋은 걸로 설치해놨네요. 어, 이쪽에도 씨씨티비가 있고, 그럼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어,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진짜 호텔급이네요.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 기왕이면은 엘리베이터도 깔끔한 게 좋겠죠. 네, 먼저 사 층 먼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은 이렇게 전자도어락으로 되어 있고요. 와, 정말 솔직하게 채광이 너무 감동적입니다. 어, 전등도 엘이디로 되어 있고, 확실히 여태까지 봤던 <laughs> 엘에이치랑은 차원이 다르네요. 역시, 어, 돈이 부담이 가는 만큼 삶의 질은 높아진다. 아, 이 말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대우 걸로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창문은 이제 역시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어, 이 창문은 이렇게 하면은 열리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하면 이렇게 환기시킬 수 있도록 위 공간만 조금씩 열립니다. 그리고 블라인드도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죠? 이 건물은 백 퍼센트 전세, 그 LH 전세 대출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면 건물 자체에 융자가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렇게 바로 문 앞에 신발장이 있고 전신 거울이 함께 붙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발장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인터폰과 개별 난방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이제 관리비가 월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뭐 공동전기료나 이런 부분이고요. 수도, 전기, 가스는 모두 별도고, 어, 다만 이제 인터넷이랑 티비 설치 비용, 그 쓰는 비용은 만 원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하면 총 육만 원이겠죠. 쓰시는 게 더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그냥 육만 원으로 인터넷 포함된 관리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주방 쪽에도 이 전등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고, 어, 싱크대 같은 경우도 일반 원룸보다 더 크죠. 그리고 역시, 어, 투룸답게 살림집으로 지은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보다 가스레인지 선호하는 분들께는 좋고요. 그리고 소형 이렇게 대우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화물 육 킬로그램까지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이중창이 되어 있고 위에 빨래를 넣을 수 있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평수는 한 세 평 정도, 세 평 정도 되는 것으로 보이고 역시 블라인드와 이중창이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건물 잘 지었네요. 자, 그리고 네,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화장실 또한 거울과 수납 공간이 함께 되어 있으며, 어, 모든 옵션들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샤워부스는 따로 없고요. 이쪽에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 내부에는 이렇게 수건을 걸어둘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큰 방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방 같은 경우에는 네, 역시, 어, 엘이디 전등이 설치되어 있고 채광이 너무 좋아요. 지금 불을 하나도 안 켰는데도 불구하고 빛이 엄청 잘 들어오죠. 자, 이렇게 역시 이중창문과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이렇게 옵션으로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네요. 자, 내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이런 엘에이치방 보신 적 없죠? 어. 예전부터 나와있던 매물이지만 저도 볼 때마다 정말 좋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좀 월세를 부담하더라도 좀 퀄리티 높은 곳에서 살고 싶은 분들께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엘에이치방에도 이렇게 좋은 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월세가 조금 껴있긴 하지만요. 지금 사 층 호실을 보여드린 거고 이제는 오 층 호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층도 가격은 이와 똑같이 일억 이천에 사십만 원이고요. 관리비도 또한 인터넷을 포함해서 육십만 원, 육만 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한 대당 이만 원씩 추가로 받고요. 자, 그럼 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